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어, 즐거운 주말입니다. 어, 지친 어, 몸과 정신을 쉬는 토요일이죠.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오십오 분입니다. 어, 오늘의 타이틀을 아들에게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라고 정했는데요. 음, 우리 할아버지의 사촌의 이야기예요. 어, 우리 할아버님이 저한테 들려주었던 이야기입니다. 음, 할아버님의 사촌이 있었는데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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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도 할아버님이죠. 할아버님의 사촌이니까 저한테도 할아버님이죠. 그 할아버님은 태어나면서부터 몸이 굉장히 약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 증조 할머님들은, 어, 애들을, 어, 보통 한, 한 일곱 명, 한 열 명 정도 낳으셨죠. <laughs> 우리 증조 할머님 세대들은, 어, 애들을 한 일곱 명에서 한 열 명 낳으셨다. 어, 그래서 애들, 애가 한 다섯 있으면, 어, 너 미쳤냐 그랬다. 어떻게, 어, 애들을 다섯 명밖에 안 낳느냐. 빨리 부지런히, 어, 부지런히 응냐 응냐 해서 빨리 한 열 명 낳아라. 어, 이러, 이러셨죠? 우리 증조 할머님도 보면은, 어, 칠남매예요. 칠남매. 어, 칠남매. 어, 할아버님의 사촌은 굉장히 약하게 태어나셨다고 해요. 그래서, 어, 그 증조 할머님은, 어, 어, 이, 이게 한 일곱 둥이 낳는데, 일곱 번째로 애를 낳는데 얘 너무 약한 거야. 근데 뭐 이제 뭐 인큐베이터도 없고 뭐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죠. 그래서 그냥 엎어놨다고 그래요. 이거 뭐 죽으면 죽는 거야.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 당시에는. 응? 그 당시에는 어쩔 수가 없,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약하게 태어났으면 인큐베이터가 어딨어, 그 당시에. 그냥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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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 수밖에 없어. 그냥 엎어놨대. 죽으라고. 어, 너무 약하니까 이거 고생고생하면서 죽느니 그냥 엎어놨다고 합니다. 어, 근데, 어, 죽지를 않았어요. 죽지를 않고, 어, 굉장히 약하게 태어났는데, 뭔가 그런 건가 봐. 원래는 한 삼 점 몇 킬로 태어나야 되는데 좀 미숙아로 태어난 거지. 이, 이 뭐 일 점 구 킬로 뭐 이렇게 태어난 거지. 뭐 약한 거지 벌써. 근데 이제 젖 달라고 울고 해서 젖을 주고. 어, 그래도 젖은 줘야 될 거 아니야? 어, 굶어 죽이지는 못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어, 살았습니다.
<laughs> 엄마가, 엄마가 너무 약한 것 같아서, 야, 너는 정말, 너는 이 험한 세상을 어차피 살아도 너도 너무 고통스럽겠다 해갖고 엎어놨는데, 어, 젖달라고 울고 죽지도 않고, 어, 그래서 살아났습니다. 다행스럽게 살아났어요. 근데 이제 자라면서도 성장을 하면서도 굉장히 몸이 약했다고 해요. 체구도 굉장히 작고 이래갖고, 어, 동네 또 친구들한테 일단 체구도 작고 좀 이제 몸이 약하고 이러면 어, 좀 놀림당하고 또 그러잖아요. 어, 제대로 또 어울리지도 못하고. 그래서 우리 할아버님도, 아, 저 새끼 저거, 저거, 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어, 나이를 먹고, 나이를 먹고, 이제 성장을 했는데, 어, 이 몸이 약하게 태어난, 어, 이 할아버님은 공부를 굉장히 잘했다고 해요. 머리가 굉장히 좋았대요. 머리가 굉장히 좋아서, 어, 결국에는 사법고시를 패스하시고, 어, 아니, 명문대 법대를 들어가시고, 어, 사법고시를 패스하십니다. 음, 이 할아버님은. 어, 엄마가 태어났을 때 너무 약해서, 어, 엎어놓았던, 아유, 이건 죽겠구나 해서 그냥 엎어놓았던, 어, 그 할아버님은, 어, 그 고난을 극복하고 <laughs> 태어나자마자 죽을 고비를 넘기시고, 어, 어, 뛰어난 머리를 가지시고, 어, 명문대 법대를 들어가셔서, 어, 어, 사법고시를 패스했어요. 동네 잔치가 일어나, 예전, 예전에는 이렇게 조그만 동네에서 이렇게 판사 하나가 나오면요. 그러니까 판사가 되셨어요. 또 사법고시에서도 또 연수원 들어가셨는데도 거기서도 성적이 굉장히 우수해서 판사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동네에서 이렇게 판사가 나오면요. 소 잡습니다. 소. 시골에서는 어, 가장 큰 재산이 소죠, 소. 손님이에요. 소, 소. 소 한 마리 잡아서 온 동네 사람들과 어, 잔치를 열어요. 잔치를 열어요. 어, 그분이 고대 법대를 들어가셨다는데, 이렇게 고려대학교 법대 들어가면 일단 현수막 붙습니다. 어, 고대 법대를 들어갔을 때는 돼지를 잡아요. 어, 돼지를 잡아서 잔치를 열고, 이제 판사가 됐을 땐 사법고시를 패스해서 판사가 됐을 땐 이제 소를 잡습니다. 소를 잡아서 동네 잔치를 하죠. 어, 근데 이 몸이 허약한 것은 어쩔 수가 없었나 봐. 몸이 굉장히 허약하셨대. 음, 뭐, 어, 뭐, 한약 같은 거, 뭐, 뭐, 비타민 같은 거, 뭐, 한평생을 드셨다니까. 음, 몸도 허약하고, 어, 공부만 잘하는, 어, 이 할아버님은, 어, 법원에서 사내연애를 하죠. 어, 사내연애를 해서, 어, 여판사를 부인으로, 어, 맞아들입니다. 어, 여판사를 부인으로 맞아들여요.
음. 그리고 아들을 낳아요. 이 할아버님이 저한테는 삼촌뻘이 되겠죠. 어, 아들을 낳으니까. 어, 두 번째도 또 아들을 낳아요. 어, 세 번째는 딸을 음, 기대하면서 낳았는데 어, 또 아들을 낳습니다. 결국에는 아들 셋을 낳은 거예요. 어, 우리 친할아버님이 생각했을 때, 야, 저 새끼가 결혼한 것도 참 신기한데, 저렇게 몸이 허약했던 어, 저 새끼가 결혼한 것도 참 신기한데 아들을 셋이나 낳다니, 아, 참 대견스럽다라고 어, 저한테 예, 이야기해 줬어요. 근데 그 아들 셋이 말입니다. 어, 전부 다 판사가 됩니다. 전부 다 판사가 돼요. 어, 한 집안에서 판사 하나 나오기가 참 힘들죠. 어, 참 힘든데, 어, 어, 저, 그 우리 할아버님의 사촌, 사촌인, 음, 그분은 어, 온 가족이 판사다. 엄마도 판사, 아빠도 판사, 아들 셋도 다 판사. 어, 이렇게 되면 어, 이 가족은 사법고시의 비밀을 알고 있는 거죠. 어, 사법고시의 비밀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거예요. 사법고시 패스하는 게 어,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겁니다. 어, 저도 아들에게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죠. 아들에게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어, 주식 투자 이야기. 아들에게만 들려주고 싶은 주식 투자 이야기. 음, 제가 삼 일 만에 올리나요? 어, 오월 이십육일이요. 어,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 날에는 어, 이백칠십구만 원, 어, 매수했고요. 매도 백칠십구만 원 해서 백만 원 정도의, 어, 주식 비중을 늘렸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어, 목요일 날에는 어, 삼백사십만 원 정도의 매수를 했고요. 백이십만 원 정도의 매도를 해서, 어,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늘렸어요. 어, 오월 이십팔일 금요일, 어저께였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일, 어, 금요일. 금요일 날에는 한 사백만 원 정도의 매수를 했고요. 한 백만 원 정도의 매도를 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늘렸습니다. 음, 어, 실현손익은 한 십만 원 정도의 야채값을 벌었고요. 어, 실현수익률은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었다. 어, 제가, 어, 유튜브에는 지금 올리지만, 어, 아프리카 게시판에는, 어, 매일같이, 어, 요거를 올립니다. 그러니까 벌써 우리 송탄트이스님 와서, 어, 이 새끼가 지금 맨날 팔다가, 어, 지금 삼 일 연속 매수를, 어, 들어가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이제 벌써 댓글이 달렸어요. 형님, 아, 뭐 산 거예요? 나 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뭘 산 거예요? 도대체 뭘 산 거예요? 너무 궁금합니다. 어, 아니, 오월 이십팔일 보니까 이거 남양유 판 거 같지는 않은데 도대체 뭘 판 거예요? 백오 주에, 어, 백십만 원이면 이거 만 원짜리 뭐 판 거 같은데 이거, 이거 뭐 판 거예요? 이거 뭐, 뭘 산 거예요? 라고 벌써 송탄트이스님은, 어, 와서 벌써 댓글을 달았어요. 음.
벌써 반이 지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벌써 반이 지나갔죠. 어, 올해, 올해 걸로 보면은, 올해 걸로 보면은, 어, 매도를 한 팔억 정도 했고요. 매도를 한 팔억 정도 했고요. 매수를 한 오억 정도 해서, 어, 이천이십일 년 올해를 보면은 한 삼억 정도의 주식 비중을 줄였습니다. 주식 비중을 줄였고요. 어, 손익금액은 한 오천오백만 원 정도 되니까 매달 한 천백만 원 정도씩의, 어, 어, 수익 실현을 하였죠. 매달 천백만 원 정도의 수익 실현. 어, 이렇게, 어, 요즘 유튜브를 보든지 뭐 이렇게, 어, 뭘 보다 보면, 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어, 우리 직장인들의 좀 꿈이 월천 정도 버는 거, 이제 월천 정도 버는 게, 어, 직장인들의 좀 희망이죠. 직장인들의 희망. 내가, 내가 주식 투자를 해서 한 월천 정도 벌었으면 좋겠다. 월천 정도 벌었으면 좋겠다. 어, 돈 버는 개미는 어찌됐건 실현을 했죠. 어, 지금 이제 오월이 지나가는 지금 이 시점에서, 어, 올해의, 올해의, 어, 올해의 손익 금액은 한 오천오백만 원 정도, 오천오백만 원 정도. 어, 매달, 어, 오로 나눠보면 한 천백만 원 정도의, 어, 수익 실현을 하였다. 그래서 이제 월천 정도의, 어, 수익 실현을 하였죠. 어, 이거를, 어, 이번 달로 나눠보면요. 어, 이번 달로 나눠보면, 어, 매도 금액 일억 육천육백이었고요. 어, 매수 금액 육천육백이어서 한 일억 원 정도의, 어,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는 한 일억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줄였고요. 어, 손익 금액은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되었다. 천이백만 원 정도 되었다. 어, 월천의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어, 부럽죠? 부러우신가요, 이게? 월천 정도 이렇게 벌면 그래도 부러운가요? 월천 정도 벌면. 어, 근데 대다수의, 어, 음, 지금 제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어, 지금 이 계좌처럼, 음, 한 구백오십만 원에서 한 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시드가 한 천만 원 정도이신 분들이, 어, 많을 것 같아요. 우리, 우리 저기 맨마더님도 있으셨죠? 맨마더님도 뭐 시드 해봐야, 어, 뭐, 어, 지금 뭐 몇백에서 뭐, 뭐 한 일, 이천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근데 이제 이 계좌는요, 이게 컨텐츠형 계좌죠. 우리 환타님이 좋아하고, 어, 이 컨텐츠형 계좌입니다. 이 계좌는, 어, 이천이십 년도에 만들어졌죠. 이천이십 년도에 만들어져서, 어, 마이너스 한 삼, 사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어, 평가 수익 한 오백삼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올라왔는데, 어, 지금 그렇게 되면은, 어, 한 십오 개월, 십오 개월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십오 개월 전에 이렇게 사놓고 단 한 번도 건드리지를 않은 겁니다. 근데 여기 예수금에 돈이 있더라고. 어, 이 뭐지? 했더니, 어, 배당이 들어온 돈이야. <laughs> 배당이 들어온 거를 모르고, 어, 돈이 좀 있더라고, 돈이. <laughs> 돈이. 어, 그래서, 어, <laughs> 월요일 날에는, 어, 여기에서 배당이 들어온 그 돈으로, 어, 좀 한 종목을 더 추가해 볼까? 어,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리, 미리 말씀해 드립니다. 어, 배당이 들어왔더라고. 배당이 들어온 것도 모르고, 어, 이- 있었어. 이게 한 십오 개월이 지금 지났는데, 재미가 너무 없죠. 어, 아, 좋아요. 수익률은 일단 좋잖아. 뭐 한 이십오 퍼센트, 뭐 오십칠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막 백삼십오 퍼센트. 괜찮잖아. 어, 이거는 이제, 어, 이, 어, 여성분들, 여성분들 관상용으로 보기 좋잖아요. 우리, 우리 여성분들은, 어, 아줌마들 한번 사면요, 어, 절대 안 팝니다. 관상용이 되는 거예요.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일어나서 이제 한번 쳐다보는 거죠. 아이고, 아이고, 내 주식들 잘 자라고 있나? 내 주식들 아픈 놈은 없나? 여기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가 찍혀도 안 팔아요. 우리 아줌마들은 여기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 찍혀도 아유, 내 아픈 자식은 언제 낫지 하면서, 어, 보고 있습니다. 관상용이죠. 절대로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도 안 팔고 마이너스 플러스 백삼십오 퍼센트도 안 팝니다. 우리 아줌마들은 아유, 내 자식 잘 크고 있네. <laughs> 관상, 관상용이죠. 이게 어찌 보면은 이게 지금, 어, 돈 먹는 개미한테는, 어, 컨텐츠용 계좌인데, 어, 보통의 아줌마들은 그냥 이러고 간다. 한번 이렇게 사놓으면, 어, 웬만해서는 팔지 않아요. 웬만해서는. 웬만해서는 팔지 않고, 어, 플러스가 찍힌 자식은 아이고, 내 자식 잘 자라고 있네. 이렇게 보고 이제 안 보죠. 아침에 눈을 뜨고 봤다가. 어, 그리고 이제 점심때쯤에 일어나서 보다가 마이너스 한 오십칠 퍼센트 찍고 있는 거 보고, 아유, 내 아픈 자식은 언제쯤 날까 하고 그냥 덮죠. 어, 그리고 안 팔아요. 안 봐요. 어, 그리고 한 일, 이 년, 이, 삼 년 간다. <laughs> 삼, 사 년, 사, 오 년 간다. 어, 간다. 어, 그러다 개돈 받으면 좀 더 사죠? <laughs> 좀 더 사죠. 어, 관상용 계좌가 아니에요. 이 계좌는, 어, 돈 먹는 개미의 컨텐츠용 계좌입니다. 근데 재미가 너무 없어. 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재미가 너무 없어. 그냥, 그냥 이대로야. 이거, 이거 다 사십 퍼센트 또 갔다가 얘네 또 현대건설이 많이 올라왔네. 이제 육십 퍼센트 가려고 그러네. 엘에프도 많이 올라왔고. 어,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엘에프를, 어, 만 원에 들고 나왔던 돈 먹는 개미가 생각이 납니다. 응? 만 원에. 이, 얘네 만 원, 구천 원인가 얘네 자사주 매입했죠. 엘에프. 응, 엘에프 똑똑한 애들이에요. 얘네 멍청한 애들 아닙니다. 엘에프 구씨 멍청하지 않아요. 얘네 자사주 구천 원에 매입했다. 구천 원에. 어? 지금 뭐 이만 원 됐나요? 어, 얘네 엘에프 구천 원에 지네 자사주 많이 매입해놨어요. 많이 매입해놨어요. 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음, 욕심이 생깁니다. 욕심이 생깁니다. 이거 지금 한 십오 개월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한 사오백에서 맨날 이 지랄이야. 연말을 가도 이럴 것 같아. 연말을 가도 뭐 롯데쇼핑이 좀 올라가면은 현대건설이 떨어지고, 어, 이제 뭐 이럴, 이럴 것 같아. 그래서 한 뭐 오백 선, 어, 한 육백 선만 돼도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재미가 참 없죠. 어, 아줌마가 아닌 이상, 관상용이 아닌 이상 아침에 눈을 뜨고 보고 이렇게 하면, 어, 좀 속상해요. 속상해요. 그리고 인터넷에 이렇게 이제 올리는 새끼들, 어, 한 달에 나 그래도 돈 천씩은 벌었다라고 이렇게 올리는 새끼들을 보면, 어, 아씨, 나 이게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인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어, 인터넷에. 어, 이 새끼 맨날 이렇게 돈, 한 달에 그래도 돈 천만 원씩 번다고 이렇게 올리네, 이 새끼. 그러면, 아, 이 계좌를 보고 부스 탔다가도, 아씨, 나도 이거 다 팔아버리고, 다 팔아버리고, 이거 급등주를 쫓아가서 천만 원에, 어, 한 달에 백 퍼센트씩, 한 달에 백 퍼센트씩, 그렇게 내가 지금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나도 돈 천씩을 벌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음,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어, 벌써, 어, 음, 돈 먹는 개미도요. 어, 팔월 달에 시작을 했으니까요. 십 개월, 구 개월 된 것 같아요. 지금, 어, 많이 됐나? 지금 얼마 정도 됐지? 이제 팔월 달이 되면은 일 년인데, 어, 팔월 십오일이 되면, 광복절이 되면 일 년인데, 어, 그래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지났습니다. 긴 시간은 아니지만, 아직 일 년도 되지 않은 시간이지만, 한 십 개월 시간 동안 이렇게 보면요. 어, 이게 많이 번 걸까요? 어? 어, 한 달에 돈 천 버는 게 지금 많이 번 걸까요? 많이 번 거 아닙니다. 어, 욕심을 줄인 상태에서, 어, 절대 이거 많이 번 거 아니에요. 어, 일 퍼센트 번 거예요. 일 퍼센트. 어, 십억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십억에 일 퍼센트가 얼마인가요? 십억에 일 퍼센트가. 십억에 일 퍼센트가 얼마, 얼마죠? 천만 원이에요. 한 달 일 퍼센트 수익을 번 겁니다. 돈 먹는 개미는 어, 뭐 아주 뛰어난 주식 투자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뭐 천재도 아니고요. 그냥 겁이 많은, 겁이 많은, 겁이 많은 주식 투자자일 뿐입니다. 어, 많은 수익보다는, 어, 내 건강을 챙기고요. 많은 수익보다는, 어, 내가 고통받지 않기를 원하는 소소한, 소소한, 어, 주식 투자자일 뿐이죠. 뭐 한 달에 몇십억씩 버시는 분들도 많아요. 주식 투자, 어, 이런 주식, 어, 계에서는요. 한 달에 몇십억씩 버시는 분들도 많다. 어, 이거는, 어, 만약에 돈 먹는 개미 시드 한 십억에 본다 그러면요. 어, 한 달 수익이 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상 욕심을 부리면요. 어, 한 달, 어, 실현 수익을 내가 한 달에 일 퍼센트 이상의 욕심을 부리면요. 어, 췌장암이 자라나고요. 폐암이 자라나고요. 어, 똥구녕에서 대장암이 자라나요.
한 달 수익을 어, 일 퍼센트 이상 잡는다. 내 시드에 일 퍼센트 이상을 잡는, 한 십 퍼센트 잡는다. 그러니까 뭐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천만 원을, 내 시드가 천만 원인데, 어, 나 한 달에 백만 원 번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거 절대 부러워하지 말라. 내 시드가 천만 원인데, 어, 한 달에 십 퍼센트씩, 한 달에 십 퍼센트씩 백만 원씩 번다 그러면, 어, 그 사람의 몸에서는, 어, 췌장암이 자라나고요. 어, 똥구녕에서는 대장암이 자라나고 있고요. 어, 폐에서는 폐암이 자라나고 있다. 어, 한 달 수익은 일 퍼센트다. 일 퍼센트가 적당합니다. 일 퍼센트여야지, 한 달 수익이 일 퍼센트여야지, 어, 행복합니다. 어, 행복합니다. 어, 우리 또리님이 오천만 원, 어, 제가 지금 처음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 또리님의, 어, 음, 시드가 오천이었어요. 오천인데 이제 한 달 목표를 백만 원으로 해갖고 우리 또리님 아주 잘하셨죠. 근데 오천에, 어, 백만 원이면 이 퍼센트죠. 이 퍼센트. 한 달 수익을 이 퍼센트로 잡는 겁니다. 어, 그거는, 어, 욕심이다. 장이 좋았을 때, 장이 좋았을 때, 어, 좀 걱정이 되긴 했습니다. 걱정이 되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또리님이 그래도, 어, 매일, 어, 매달 이렇게 수익 실현을 했고요. 어, 배당도 좀 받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금도 만기가 되시고, 뭐, 뭐, 이러해서 이제 시드가 한 일억으로 늘어났을 때, 시드가 일억으로 늘어났을 때, 그때 한 달 수익이 백만 원이어야 됩니다. 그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사실 한 달에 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하는 것은, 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주식 투자로 고통을 받으시는 대다수의 분들은요, 어, 이 아들에게만 들려주고 싶은 이 비밀 이야기를, 어, 못 들은 거예요. 어, 어, 돈 먹는 개미가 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 아들이 주식 투자를 지금은 이 조그맣지만, 어, 이 조그맣지만, 아들이 주식 투자를 시작한다고 할 때 처음으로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는, 어, 목표 수익을 작게 잡으라는 얘기죠. 일 퍼센트 정도가 적당합니다. 일 퍼센트만 해도, 어, 한 달에 일 퍼센트만 꾸준하게 한다고 해도, 어, 한 달에 내 시드에 일 퍼센트만 어, 꾸준하게 한다고 해도, 어, 전설이 될 수 있다. 그 한 달에 꾸준하게 일 퍼센트를 한 오십 년 하면, 어, 전설이 될 수 있다. 어, 경제적 자유를 쟁취할 수 있다. 어, 아들에게만 들려주고 싶은, 어, 첫 이야기는요, 수익을 작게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그러면 봐봐, 천만 원에 일 퍼센트는 얼마인가요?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입니다. 천만 원에 일 퍼센트는 십만 원이에요. 한 달 내 수익을 내가 십만 원만 꾸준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분은, 어, 전설이에요. 전설.
주식 투자계의 전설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시작을 천만 원을 가지고 시작을 할 때 한 한 달에 한 오백씩 벌고 싶죠. 천만 원을 할 때 한 달에 한 백만 원씩은 벌고 싶은 거야. 저는요, 욕심 많이 안 부립니다. 제 시드 천만 원인데요. 저는 욕심 많이 안 부리고요. 남들처럼 한 달에 천만 원 벌지 않고요. 저는 그냥 한 백만 원씩만 벌고 싶어요. 어, 천만 원 가지고요. 한 달에 그냥 백만 원씩만 벌고 싶어요. 백만 원이 뭐 큰 건가요? 어, 하루에 오만 원씩만 벌면 되는데 하루에 이십 일 장이 열리니까 하루에 오만 원씩만 벌어도 백만 원인데 백만 원이 큰가요? 어? 저는 욕심 많이 안 부립니다. 천만 원 가지고, 어, 백만 원씩만 벌겠습니다. 이러면요, 어, 이러는 투자자가 있으면, 어, 이 투자자의 똥구녕에서는 대장암이 자라나고요. 어, 폐에서는 폐암이 자라나고, 어, 최, 음, 머리에서는, 어, 뇌암이, 뇌암이 자라나죠. 어, 혓바닥에서는, 어, 혀, 설암이 자라나고, 어, 목표 수익률이 높을수록 나의 고통은, 음, 백 배, 천 배가 된다. 어, 백 배, 천 배가 된다. 결국, 어, 돈 먹는 개미의, 어, 이 영상에, 어, 댓글을 달았던 천만 원을 가지고 이백, 삼백을 벌었던, 어, 사람들은요, 어, 지금은 사라졌어요. 어, 지금은 주식계를 떠났다. 어, 천만 원의 시드는, 어, 단 한 육, 칠 개월 만에, 어, 하루에 백, 한 달에 백만 원씩을 따는 게 아니라 이제 한 달에 일, 이백씩이 사라진 채, 어, 내 시드는 다 녹아버린 채, 잔고는 다 노-, 녹아버린 채, 어, 이제 떠났다. 주식계를 떠났다. 아들에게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주식 투자를 시작할 때, 음, 처음으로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목표 수익률을 영 점 오 퍼센트만 잡아라. 어, 한 달에 목표 수익률을 영 점 오 퍼센트만 잡아라. 일 퍼센트만 잡아라. 목표 수익을 높게 잡을수록, 어, 네 똥구녕에서는 대장암이, 어, 자라나느니라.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이고 인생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